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주말 장세에서 카카오가 다시 한번 하루 만에 육만 원 선을 깨뜨리면서 장중한때 오만 구천구백 원까지 급락을 보였다가 현재가는 육만 원 선, 저 심리적인 지지가를 조금 회복을 시켜주면서 삼 점 구 퍼센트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금주 기대감이 컸던 이프카카오의 개최 전후부터 선반영된 영향도 좀 있겠지만 공개 이후까지 삼 거래일 연속해서 조정을 받아내고 전일 사 거래일 만에 이십일 이동평균선에서 소폭적으로 반등을 주었던 카카오가 금일 지수의 조정 구간 속에서 조금 더 조정폭이 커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미국발 에이아이 급품론 등 미국 시장의 고평가 논란과 함께 미국의 이 분기의 지디피가 발표가 되었는데 이 년 내 최대치의 깜짝 성장률을 기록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는 미국발 하반기 기준금리의 인하의 약화 우려감으로 작용하면서 미국의 주요 삼 대 지수도 조정을 받다 보니까 국내 증시도 오늘 주말 장세에서 코스피 시장 자체가 장중한때 이 퍼센트 이상이나 급락을 했다가 삼천사백 포인트의 특가를 해주고 난 다음에 낙폭이 좀 축소가 되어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금일 국내 증시가 코스피 시장뿐만 아니라 코스닥 시장 모두가 하락 종목수가 급증해가면서 일 퍼센트 이상이나 급락을 받다 보니까 시총, 시가총액 상위에 랭크되어 있는 종목들이 일제히 좀 조정으로 떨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현재 네이버가 카카오가 에이아이 대표주로 주목을 받으면서 외국인의 러브콜 영향으로 상대적인 강세를 이어왔지만 전일 같은 경우는 네이버가 업비트의 자회사죠. 두나무에 대한 인수 소식으로 인해서 급등하면서 희비가 좀 교차되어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만큼 가격 메리트가 부각되어진 만큼 기관들이 네이버 쪽으로 좀 수급이 쏠려가면서 집중적인 매수가 유입된 반면에 카카오는 최근 들어서 기관들의 매도 자체가 아직은 좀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최근 기관들의 일 개월 된 포지션 자체가 이제 삼백팔십만 주 정도의 수량 기준의 계속적인 매도량이 좀 증가가 되어지면서 사 거래일 연속해서 매도에 나서는 모습인데 마침 기관들보다 외국인들이 동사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매수했던 외국인들도 동반적인 사 거래일 동안의 매도가 이어지다 보니까 카카오도 지수 조정의 영향 구간 속에서 반등을 이끌어가지 못하고 조정으로 떨어지고 있다라고 쉽게 좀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최근 사 년 내 최고치의 지분율을 기록할 정도로 적극적이었던 외국인들이 좀 템포 조절 차원에서 전일까지는 연속해서 삼 거래일 동안의 매도에 동참했지만 매도의 강도가 좀 약화되어져 있는 그런 구간인데 오늘 좀 추가적으로 얼마만큼 매도량을 더 증가시켜 줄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주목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네이버가 현재 업비트 자회사 두나무 인수로 인해서 스테이블 코인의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는 점은 단기적으로는 카카오에서 어, 조정 시에 네이버가 수급적으로 반사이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지만 크게 놓고 봤을 때 향후 동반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이슈 기대감으로 인해서 어, 동반적인 상승 부분 자체가 다시 한번 함께 나타날 수 있는 그 가능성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뭘 좀 내다봤을 때 이번 네이버의 업비트의 자회사 인수 자체가 결국 스테이블 코인의 경쟁을 부추기면서 조금 이제 건전한 경쟁 체제로 나아갈 수 있다는 점 자체는 우리가 좀 좋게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카카오의 주력 서비스인 카카오톡의 전면 개편안을 두고서 일반 이용자들의 불만이 좀 제기가 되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뭐 증권가에서는 이 카카오톡의 에스엔에스와 즉 이와 같은 변화의 상황 속에서 소비자의 피로도가 좀 많이 좀 크게 걱정을 하고 있다 보니까 대응이 좀 필요하다는 그런 의견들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아, 따라서 이제 증권가에서는 아직까지는 중장기적으로 이번에 카카오톡의 개편과 오픈 에이아이와의 에이아이 이제 에이전트의 공개 자체가 결국 시월부터 챗지피티를 카카오톡 내에서 사용하면서 중장기적으로 트래픽의 확대와 공고 광고의 매출로 이어질 수 있어서 성장의 모멘텀이 분명히 될 것이다. 이렇게 뭐 긍정적으로 보면서 티피를 계속적으로 상향을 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번 조정 구간 자체는 오히려 증권가에서는 좀 조정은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도 좀 많이 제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시월부터 말씀드린 것처럼 별도의 앱의 설치 없이 카카오톡의 채팅창에서 지피티 파이브 기반의 챗지피티의 탑재가 좀 시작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 자체는 우리가 한번 좀 눈여겨봐야 되는 그런 모습이고, 통합 에이전트형 에이아이 플랫폼의 진화 자체는 결국 시장 자체는 좀 긍정적인 방향성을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내년부터 카카오의 광고 매출 자체가 일조 원대를 넘겨서 일조 한 사천오백억 원 정도의 수준까지, 즉 전년 대비 십사 퍼센트 정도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카카오가 최근 카카오톡 채널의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의 채팅 서비스인 카나나의 상담 매니저 정식을 좀 출시하는 그런 모습이죠. 소상공인 등 사업자가 원활하게 비즈니스 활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돕는 그런 기능인데, 뭐 매장의 정보라든지 메뉴라든지 최근 소식 등 고객 문의에 자동으로 답변해주는 에이아이 채팅 서비스를 활성화한다라는 그런 부분으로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의 일단 계열사 가운데 카카오 엔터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조금 기대감이 있는 이슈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제작해서 공급했던 넷플릭스 드라마 시리즈죠. 은중과 상인이 국내외에서 상당히 호평 속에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공개 이 주차에 집계했을 때부터 글로벌 탑 파이브에 올랐었고, 화제성 같은 경우에도 한 칠십사 퍼센트 정도 수준까지 급상승 중이어서 반등 시에 이런 부분들도 나름대로 계열사들의 어떤 이슈들 자체가 좀 긍정적으로 반영될 수 있는 부분도 우리가 눈여겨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미 카카오 엔터 같은 경우는 복삭소가수도 인기의 드라마였죠. 복삭소가수다부터 시작해서 또 이제 디즈니 플러스의 나인 퍼즐 등 올해 선보인 작품들이 좀 전 세계적으로 흥행뿐만 아니라 작품성까지 인정받고 있다는 점도 아울러서 지나가는 길에 좀 참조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시장의 조정 여파로 인해서 카카오가 이십일 이평선과 육십일 이동평균선의 지지가까지 깨어져 있는 그런 모습인데, 월봉상 놓고 봤을 때 오 개월선의 지지가 자체가 약간 기술적인 부분 자체를 우리가 놓고 봤을 때 여전히 추세적으로는 지지가 좀 되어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우리가 일전에 구월 달에 조정을 받는 구간 속에서도 이십일 이평선이 누워있는 이 자리대 자체가 오만 육천 원 정도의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결국 이 가격대 이하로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 좀 희박해 보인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월봉사로 오 개월선의 지지가 좀 지켜지는 구간 속에서 이번 조정 자체는 개별적인 이슈보다는 수급의 꼬임과 더불어 지수의 조정 여파가 훨씬 더 컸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심리적인 지지가인 육만 원 선 자체를 오늘 조정 시에서 장후반에 좀 낙폭을 축소시켜 주면서 지지를 해주는지 이 부분 자체가 추가적으로 다음 주에 조금 더 구월에 이틀 정도에 남아있는 거래일수 속에서 조금 더 저점을 더 찍어 내렸다가 회복력을 보여줄지, 아니면 이 가격대에서 지지력을 바탕으로 반등을 시도해 갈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주안점을 두고 오늘 카카오에 대해서 조금 주목해 보시면서 대응을 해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번 조정 자체가 카카오가 단기적인 추세적인 이탈로 이어지기보단 시장의 영향과 함께 여러 가지 이슈가 복합적으로 작용이 되어지고 또 수급까지 꼬임 현상 자체가 함께 반영이 되어졌기 때문에 지지가가 좀 이탈된 그런 현상이지만 추세적인 하락으로 이끌어지기보단 적정한 수렴 과정을 좀 거치고 난 다음에 빠른 회복력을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니까 결국 어, 챗지피티, 오픈 에이아이와의 협력과 관련된 부분 자체가 이제 시월부터 좀 반영이 되어지면서 카카오의 이번 개편에 따라서는 피로감 자체가 어느 정도 통과 의례식으로 변화의 과정을 놓고 봤을 때 다시 한번 회복력으로 나타나면서 오히려 실적적인 부분이죠. 그럼 그만큼 이제 사 분기 정도의 실적 자체가 어떻게 될지 이 부분 자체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 삼 분기의 실적과 함께 어떤 사 분기의 실적 전망 자체가 결국 체류 시간의 연장을 통해서 다양한 카카오의 그룹의 계열사들의 약진과 더불어서 실적이죠. 결국 오피의 향상 자체가 이끌어지게 된다는 그런 시그널이 나왔을 때 카카오는 좀 중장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 결국 월봉상에 칠만 원 선의 가격대를 돌파하고 난 다음에 추세적인 상승을 좀 더 이끌어갈 수 있다는 쪽에 저는 베팅을 걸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와 관련된 어떤 기대감을 아마 여러분도 함께 좀 갖고 계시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니까 이번 조정 구간 자체를 좀 잘 참고 인내해 보시기를 당부드리면서 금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힘들내시고 화이팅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편안한 주말과 휴일 보내시고 다음 주에 새로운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